모든 다방면에서 뛰어나. 이 장군들이 예리하잖아.
음,
그러니 적군하고 싸우고 남한테 막 지휘를 하고 그 많은 부하들을 거느리고 하면서 다 통솔을 하고 하는데 이분이 딱 그런 장군의 사주라는 얘기야.
음, 음, 음,
할머니가 보여줬을 때 한 나라의 장군같이 딱 보여주셨어.
음.
그런 그 위치에 있다라는 말씀이시고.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오늘 패션이 참 특이하시네요.
항상 <laughs> 항상 이렇게 입고 있어요.
음, 음, 음. 네. 요번에 또 블라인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생님.
네.
천구백육십오 년.
육십오 년. 이분은 다른 거보다도 남자야. 그냥 딱 남자 같아.
어,
내가 지휘하고 내가 주도하고, 옛날로 태어났으면은 장군 말대로 굉장히 이렇게 강인해요.
음,
여자지만은 굉장히 강인한 사주팔자를 갖고 있어. 그래서 남을 부리고 누리는 직업을 가져야 되는 게 맞다라고 하셔, 할머니가.
음,
머리도 좋고 언변도 뛰어나고 모든 다방면에서 뛰어나. 이 장군들이 예리하잖아.
음,
그러니 적군하고 싸우고 남한테 막 지휘를 하고 그 많은 부하들을 거느리고 하면서 다 통솔을 하고 하는데 이분이 딱 그런 장군의 사주라는 얘기야.
음, 음, 음,
할머니가 보여줬을 때 한 나라의 장군같이 딱 보여주셨어.
음,
그런 그 위치에 있다라는 말씀이시고, 사람들을 지휘하고 모든 것을 통솔을 한다, 남을 가르치거나 아니면은 무언가 그런 쪽에 일을 하던가 그렇게 계시는 분이 맞다라고 하셔, 할머니가.
음,
여자지만 굉장한 권력에 있어서도 부에 있어서도 지금 불같이 일어나신 격이고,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을 우러러봐.
음.
우리가 한 나라의 장군이고 수장이라면 사람들이 우러러보잖아요.
네, 네.
자꾸 비춰주시는 게 그런 쪽으로 이제 비춰주시는데, 많은 사람을 살리자, 돕자 하는 그게 굉장히 많아, 이 사람이.
음,
그런 쪽에 비춰주셨을 때에는.
음,
그러니 그런 업이 맞고, 이런 사람은 이제 의사, 의사라든지 박사라든지 약사라든지 요런 쪽에 직업을 가지셨다 하면은 여자지만은 굉장히 크게 사업을 하실걸.
음,
그런 병원에 그런 쪽에 굉장히 계신다고 하면은 그것도 작게 아니고 크게, 뭐든지 크게 움직이시는 분이야.
음,
그러니까 소소하게 하지는 않는다라는 얘기야. 배포도 크시고 스케일도 남달라, 하는 것 자체가 모든 게 굉장히 대범하고 남달라요.
음,
그래서 이런 분들이 분명히 나라에도 도움도 많이 될 것이고, 안 좋게 보이지는 않다, 할머니가 봤을 때.
음,
지금 무언가 굉장히 잘하고 있고 무언가가 지금 이분 뜻대로 무언가 다 지금 풀리고 있다라고 하시는데 운이 너무 좋아요.
음, 어,
젊어서의 운보다 이렇게 나이 들어서 풀리는 운들이 있거든.
음,
내가 전에도 이렇게 촬영을 할 때 보면은 이제 늦게 풀리는 분들, 나이 먹어서 풀리는 분들이 있다고 하는데 이 여성분 역시도 젊어서의 보다도 젊어서는 고생을 조금 많이 하고 머리도 쓰고 힘도 많이 들고 했겠지만은 나이 들어서 이 사십 대 후반이 되면서 오십 줄 들어서부터는 굉장히 탄탄대로야.
음.
지금 그래서 굉장히 부나 권력에 있어서 가진 거에 있어서는 굉장히 높이 올라가 있고 상승세라고 하셔요. 더 올라갈 길이 많이 남았다고 해.
어,
이런 분은 사람들이 우러러 보는 게 보이는데
어, 우러러보죠.
우러러 보이는 게 보여. 정치 쪽 그쪽보다도 의사나 약사 이쪽이 더 맞을 수도 있고 이분은 사람을 많이 배려를 하면서 그냥 강해. 내가 강해야 산대. 이분을 봤을 때 내가 강해야 산다.
음.
내가 강해야 남도 도울 수 있고 남도 치료도 할 수 있고 남도 또 이렇게 지켜줄 수 있다라는 게 있어서 그냥 딱 남자예요. 장군님 같아. 강하다.
아니, 그 전에 그 남성분이었는데 뭐 여직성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게 생각났거든요.
응, 응,
근데 이분은 아예 여성분이신데 남직성이다.
맞아요. 남직성이요. 남자예요. 그냥.
어,
강하세요. 이분은 강해. 고집도 고집이겠거냐. 굉장히 강해. 왜? 내가 나를 지키는 것도 있고 다른 사람을 지키려다 보니까 강해. 이 사람은.
음, 음,
그래서 할머니가 장군님처럼 보여줬던 것 같아. 통솔하는. 한 나라를 지키려면은 이 나라의 장군, 수장이어야 되고 그것을 또 지키고 가야 되기 때문에 강인하다.
음,
지금 그래서 그만큼 권력이나 모든 운이 따르고 있다.
음,
사람들이 우러러 보고 있다. 믿는 게 이 사람인가 봐. 이 사람이 잘하든 못하든 우리가 살으려니까 뭐 하려니까 왜 전쟁터 나가기 전에 밑에 이렇게 부하 직원들도 다 우러러서 이분 말 지휘에 따라서 지시에 따라서 움직이잖아요.
음, 음,
그냥 그런 모습을 처음에 딱 비춰주신 거 보면은 그런 위치에 계시고 그런 일을 하고 계시지는 않나 싶어.
음. 이분,
육십갑자 이제 환갑이 얼마 안 남았다 내후년.
네. 조심해야 될 것도 있을까요, 그러면?
거리에 그냥 사고수 요런 거는 흔히 비춰지시는 건데 내가 놀래는 사고수나 이런 거는 조금 비껴나가기는 어려우실 거예요. 그게 전장에 나가서 장군들이 이제 칼 맞고 오거나 뭐 하는 다칠 수는 있는데 그런 운.
음,
그리고 다들 우러러 본다고 하더라도 백 명이 다 우러러 보진 않잖아.
음,
따라다니는 구설은 어쩔 수가 없어.
음,
사람을 많이 지휘를 하고 뭐를 하려면 구설은 항상 따르게 돼 있어요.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이분이 밑에서 이렇게 기구 모아는 사람이면 몰라도 내가 높은 위치에 올라가면서 구설이 따르는 건 어쩔 수 없다.
음,
신령님 말씀, 그건 어쩔 수 없다.
음,
하지만 나한테 해가 될 정도는 아니다. 그거는 당연히 따르는 구설이고 이 사람은 지금 장군의 위치에서 봤을 때에는 굉장히 잘하고 통솔력이 있으신 분인 거는 맞다. 앞으로도 이분의 운기로는 내후년, 그 후년까지는 문제가 없겠지만은 내후년에 어찌됐든 크게 내가 어떤 계획을 지금 세우고 있어요.
음,
할머니가 봤을 때 내 이름 석자를 걸고 무언가를 지금 계획 중인가 봐.
어, 어,
건물을 세우던 뭐를 하던 아니면은 무엇을 차려를 보던 어떠한 지금 하고 있는 것에서의 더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든 욕심이 굉장히 지금 치솟고 있거든.
음, 음, 음,
그래서 어떠한 것을 계획을 하고 있나 봐. 그래서 크게 무언가를 차리, 차리려고 하던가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는 게 보이니까 그 부분은 이제 시간 문제겠죠. 이게 빠르면은 아마 내년이 되겠지만은 아니면은 내후년에 이분이 환갑이 되는 그 나이대에 무언가 아마 큰 게 무언가가 올라가 있을 게 보입니다.
음.
지금 봐서는.
감사합니다.